나도 그런 거지. 그 내가 그냥 그 부모 입장에서만 단순하게 얘기를 하면 사실 그런 거를 쉽게 뭐 그래라 이렇게 얘기는 못 할 것 같아.
네.
근데 요즘 보면은 내가 리은이를 생각해서 보면은 아 그게 또 맞는 것 같기도 해.
되게 솔직하게 말씀해 주시네.
그러게요.
그리고 이게 할머니 할아버지 소용없어. 진짜 결국에 엄마 아빠지. 부모지. 내가 부탁한다고 되는 건 아니겠지만 본인이 이제 할 부분이긴 한데 어찌됐든 예은이하고 또 그렇게 같이 있는 시간이 많고 좋으나 싫으나 좀 힘드나 자꾸 부딪혀야 그게 부모 되는 거 아니겠어.
네. 네, 네, 네.
뭐 그런 측면으로 내 욕심 같은 얘기지만 또 그렇게 생각하면
맞는 말씀이십니다.
그 뭐 일단 가까이 이사를 왔으니까 뭐 또 자연스럽게 뭐 이렇게 나는 일단 긍정적으로 생각할게. 그래서 그 뭐
다행이다.
오늘부터 내일부터 그냥 시작할게요. 뭐 그런 거보다도
차츰차츰 좀. 네.
그래서 뭐 같이 고민하면서 많은 생각을 해봐.
아,
자, 아니 요거는 허락인가요? 아니면?
거의 허락인 것 같긴 해요.
그렇죠.
네.
어떤 흔쾌히 허락은 아니지만 <laughs> 리은이를 위해서라면 내가 받아들일 수 있다라는 의미 아니었을까요?
네.
네.
그런 것 같아요. 떠난다는 것을 받아들이겠지만 굳이 나 이제 떠나요, 나 그때 떠나요라고 말하지 말아다오.
그 아빠의 마음이 느껴진다.
네. 그러니까
이번에 근데 나는 조금 이제 어찌됐든 뭐 이렇게 좀 아쉬운 거는 아니, 예, 사실 이제 부모님들 한번 이제
왜?
아, 네네.
뵙고 싶었고 또 뭐 이게
네, 그러니까 원래 그 어머니 수술만 아니면 원래
글쎄, 그러니까 예. 또 이번에 또 이렇게 같이 뭐 놀러 오는 김에 같이 <laughs> 자연스럽게.
같이 오셨으면 더 진짜 더, 네.
예, 진짜 너무, 아, 난 그래서 처음엔 그걸 기대를 했는데, 아니, 같이 좀 모시고 오셔서 자연스럽게 좀 하면 좋겠다 했는데 조금 아쉽긴 하네.
네.
아버님 올해 어떻게 되시는 거예요?
44년생이요.
44년생?
나이가 좀 있으시네.
네.
예? 44년생이라고? 좀 잘못 얘기하는 것 같은데 44년?
네네.
그러면은 올해 딱 여든 되는 게 맞아?
네. 네네네.
<laughs>
어머니가 47년. 네, 좀 늦둥이라. 네.
아, 그러니 아우, 나도 굉장히 어렵네.
<laughs> 아니요.
<laughs> 이게 사돈지간인데, 아.
형님이라고 하기에도.
그렇죠.
아무튼 뭐 잘 살면 되지 뭐 결론은.
지금처럼 안 싸우고. 네.
아, 좀 싸우면 어때?
<laughs>
아, 한평생 사는데 어떻게 안 싸울 수는 없지.
뭐 쌓아두고 이런 것도 안 좋으니까.
기대할게. 잘 사시오.
와.
알겠습니다.
근데 어머님, 아버님이 다 남기 씨를 너무 좋아하시는 게 보여요.
네.
진짜? 여보세요? 여보세요?
아,
어, 아빠. 어, 아빠.
어?
남기 씨 아버님.
여보세요?
아, 안 추워? 괜찮아?
어, 여기 서울보단 조금 춥지. <laughs>
어떻게?
여기 지금 다 우리 이게 모여서 지금 맥주 한잔 하고 있어.
맥주?
어.
아직 긴장하셨어.
다은이도 같이 있고?
다 같이, 다 같이. 어.
아, 다은이 좀 바꿔.
아, 다은이? 잠깐만.
어떻게?
아버님 안녕하세요.
아, 그래.
네. <laughs> 네, 아버님.
재미있어?
아니, 같이 오셨으면 너무 좋겠다는 생각이 계속 들더라고요.
아니, 근데 어머니가 그 수술한 게 목 부위라 다른 건 불편하진 않는데 이 소리가 안 나오니까.
네. 네. 그러니까요.
그러니까 계속 답답하지 그냥.
네, 엄청 답답하실 것 같아요, 정말.
못 갔다는 얘기 좀 내가 하니까 아버님 좀 바꿔줄래?
아, 네, 알겠습니다.
이거 처음인가요?
20년 동생. 아, 20년 동생, 20년 동생.
알겠습니다. 네.
아, 여보세요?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아, 예.
저절로
예, 저 다은이 아버지입니다. 예.
화면에서 봤으니까.
아, 예.
안 봐도 뵌 것 같습니다.
아유, 그러니까요. 저도 목소리만 들어도 왠지 이렇게 좀 낯설지가 않은데. 아유, 오셨으면 너무 좋았을 텐데, 얘긴 들었습니다.
예. 글쎄, 뭐, 그 다은이하고도 이제 저녁을 이제 한 두 번 먹었어요.
예.
같이.
네, 얘기 들었습니다. 네.
그냥 뭐 착하고 뭐, 예. 아주 마음에 싹 들어요. 아주.
아유, 너무 감사합니다. 아, 이게 좀 부족한 점이 많은 자식.
둘이 서로 너무 좋아하는 것 같아요.
아, 예, 그런 것 같습니다.
뭐, 둘이 뭐 서로 잘 되게끔.
네.
아버님하고 저하고 같이 이렇게 부모님.
아유, 감사합니다.
어머나.
예.
이야.
예은이 그 손녀 데리고 뭐.
예.
둘이 잘 살면 뭐 그 이상 뭐 바랄 일 있겠어요.
아유, 그렇게 생각해 주시니 너무 감사하네요. 예.
예은이를 손녀라고 표현을 하셨어요.
다은이 어머님한테 좀 다른 시간
네.
예.
내에 뵙도록 할게요.
네네네. 예, 일단 그 어머님 저 빨리 쾌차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그러시고.
예.
예. 감사합니다. 들어가십시오. 네, 네, 네.
이야, 좋겠다.
아, 목소리는 굉장히 뭐 젊으신데?
완전 아니 그리고 실제로 뵈도 되게 젊으셔.
아니, 말씀도 잘하시는데.
그 도움이 되는 그런 이야기도 많이 해주시고 되게.
그러니까 저희 그때 같이 식사 처음 같이 하셨을 때 기분이 너무 좋으셔서 제가 그런 모습을 처음 봤거든요.
그게 너무 감동적이어서 오빠가 내가 살면서 뭐 저렇게 행복해 하시는 걸 처음 본다고.
그러니까.
오빠가 딱 그렇게 표현을 해주는데 그 순간을 내가 함께 한다는 게.
그치. 그러니까. 고마운 노릇이야. 리은이도 이렇게 이쁘게 해요. 알았죠? 응. <laughs> 리은이도 이쁘게 해요. 알았죠? 응.
야, 이 예비 사돈지간 통화까지 하게 됐네요. 지금 뭐 부모님들끼리 먼저 남기 씨 아버님은 우리 손녀라고 해주고 또 다은 씨 어머님은 남기 씨를 이제 아빠, 리은이 아빠라고 표현도 해주시기도 하고.
아까 진짜 통화할 때 울컥했어요. 어떻게 저렇게 아버지들끼리 저런 말씀이 오갈까.
연차가 살짝 있으신데도. <laughs>